똑같은 걸로, 비슷한 걸로, 신유, 병신, 네, 신유,
신유.
임진이요. 지금 42살 남명이에요.
이거 남자?
네.
그건 상관격이네.
네. 대운은 을미, 갑오, 계사, 임진, 신묘, 경인, 기축 이렇게.
몇 대운이네?
1대운이에요.
상관격이야 그냥.
예.
임수가 안 떴으면 그냥 월지 겁재로 월지 겁재격이 될 거고, 이 사주도 이 저 병화 때문에 병화가 힘은 없어.
네.
힘은 없지만 저런 게 애매하게 걸리면은 종격으로 보기가 좀 그렇지.
원래 관성이 있어도 종격이 되긴 되잖아. 힘이 없는 관성이 하나 정도 있을 적에는.
그렇죠.
근데 저거는 뭐 확실히 지금 뭐 내격으로 볼 수 있는 정확하게 사주기 때문에, 예, 그러니까 뭐 종격으로
임수가 떠버렸어. 임수가 떠서 그래.
내 격으로 볼 수 있는 거면
보기는.
그러기도 하고 1대운부터 이미
다 내 격을 일단 보고.
그렇지. 예, 그게 좋아.
사오미로 가고 있기 때문에
음.
대운이 그게 좋아.
여기서는 이리로 가고 있으면 지금 치열하게 싸운다는 거거든, 이게 지금.
이미 사오미로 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어, 어.
응? 이 합은 안 돼, 병신합은.
아, 사오미.
대운도 봐야 돼 같이.
병신합이 안 된다고, 이거.
네.
이 병화가 이거, 예?
<clears throat> 쟁합.
쟁합이 안 된다고, 이거.
신금 두 개 있으니까. 그죠.
그러니까 이건 여지없이 지금 상관경관하고 있다. 이 사람 이때도 힘들었고.
음. 임진 대운에,
임진? 임진 때문에 힘들었다기보다는 그래, 이때 좋은 운 아니야, 이거.
임진 대운에,
병화가 힘이 없어도요. 응?
네.
병화가 힘이 없어도 어찌됐든 상관경관을 만들고 있잖아.
그쵸. 원국에서 만들고, 운에서도 만들고.
저때 뭐 아무 문제 없습니다. 이렇게는 얘기 못해. 병화가 아무리 힘이 없어.
저 대운에 이혼했어요.
그러니까
16년도에. 2016년도에. 부인이 일하는 곳에서 바람나서 미국으로 이민 갔어. 바람난 남자랑 같이.
사랑을 하려면 그렇게 해야지. 그냥, 응?
그렇죠?
그 박목월 시인 아시죠?
시인, 네.
이 양반이 원래 본명이 목월은 아니고 이름이 무슨 종이, 무슨 종인데 이 나무에 달이 다 걸려 있는 걸 보고 너무 아름다워가지고 이제 그때 자기가 이제 필명을 목월로 짓다 그래요. 이 양반이. 이 양반이 심하게 바람이 한번 났었어요. 뭐 제자라고 하는데 제자하고 바람이 나가지고 애를 셋인가?
났어요?
셋인가? 아니, 애를 원래 부인하고 아들이 셋인가 그래요.
아니, 세 명이나 있는데. 아,
그리고 박동규 시인이라고 있어요.
예, 예, 예.
박동규. 이 양반 장남이 큰아들이거든.
현대문화.
예?
네.
서울대 교수였던 박동규 시인이 그 박목월 선생 그 큰아들이에요. 큰아들이었는데 어쨌든 아들이 셋인가 그랬어. 그랬는데 이 아주 어린 제자하고 너무 사랑을 하는 바람에 둘이서 그냥 어디로 튀었냐. 그때는 해로 못 튀어요. 응? 고작 물 건너갔는데 제주도로 간 거야. 제주도로 가서 이제 거기서 이제 너무 재미있게 살았지, 제자하고. 그랬는데 이제 박목월 시인의 이제 그 사모님께서 수소문을 하다 보니까 이 시인들은 또 그 지방에 가면 또 시인들끼리 또 그게 있어요. 이게 이제 교류가 있잖아요.
커뮤니티. 예.
그래서 제주도에 무슨 시인 누구 뭐 그 교류가 있다 보니까 이제 소문이 나가지고 제주도에 있다는 걸 알았어. 그래가지고 사모님이 이제 찾아간 거야. 둘이서 이제 쫙 살고 있는 그 집에 간 거예요. 가가지고 힘들지 그러면서 돈을 주고 갔어요. 응? 돈하고 옷까지, 겨울에 무슨 옷까지, 옷하고 챙겨가 갖다 줬다는데 옷을 사줬는지 모르겠네.
진짜 부인이구만. 멋있는 부인.
<laughs> 그리고 이제 돈하고 옷하고 딱 챙겨주고 그냥 올라온 거야. 머리 쥐어 뜯고 막 너 죽고 나 살자 이런 것도 없고 그냥 그러고 올라온 거야.
그래가지고 그 제자의 아버지도 이제 그 여자 이름은 몰라요. A라고 합시다. 이 A라는 여인 아버지도 와서 이제 설득을 하고, 이제 또 그런 부인도 와서 한번 봤다 가고 해서 좀 이제 그게 있었던 거지. 그래가지고 이제 이 제자가 이제 마음을 먹고 이제 헤어지기로 해서 3년인가 제주도 같이 살다가 이제 러브스토리가 끝났어요. <clears throat> 끝났는데 그때 만든 시가 기러기 울어에는 하늘 구만리 찬바람 싸늘 불어 가을은 깊었네, 그런 시가 있어요. 중대도 알아? 이 시.
몰라요. <laughs> 근데, 운치가 있네.
그리고 너도 가고 나도 가야지. 그때 박목월이가 헤어지면서 썼던 시가 바로 그 시입니다.
멋있다. 제목이 뭐예요?
제목 모르겠어.
어,
그 박목월 시 치면, 박목월 시 이렇게 치면은 그 기러기 울어에는 무슨 얘기를 하다가 이 지랄을 하지.
아니,
한 번씩 나는 이게 한 번씩 무슨 얘기 나오면은
그, 해외로 갔다고 그 부인이 <laughs> 남자 다 갔어.
그 무슨 대운 때 바람이 났다고 그거 얘기하고.
임진대연에.
아, 무슨 얘기 하다 보면 하여튼
여기 있네. 시가 나오네.
아유.
아, 여기 나오네, 나오네.
이별의 노래.
제목이 이별의 노래.
이별의 노래. 맞아. 이별의 노래.
분명히 박용종인가? 뭐 그럴 거야.
그래, 종자 들어간다. 제목 종자.
영종.
제주도 얘기도 나오네.
하나 더 보실까요, 그러면?
아니, 아직 안 끝났어요.
아, 아직 끝났어요.
<laughs>
아, 죄송합니다.
<laughs> 마음이 급하셨어.
아니, 급한 게 아니라 이별의 노래가 나와가지고 <laughs> 끝난 건 줄 알았어.
아니, 이제.
아니, 이별의 노래까지 나와서 끝난 줄 알았어.
참, 이게 얼마나 참 그렇게 사랑을 했으면 미국까지 튀어버렸어. 야, 사랑하려면 저렇게 멋지게 해야 되는 거야.
애도 하나 있었는데, 애는 못 가게 딱 자기 남편이 잡고 있었는데, 애도 남편이 재혼하니까 새엄마 밑에 있잖아요. 또 새엄마가 애도 하나 낳았어. 해가지고 엄마 따라 갔어요. 미국까지 또. 애도, 딸도, 딸내미도. 얼마 전에.
그래서 이 정관이라는 거는 물론 힘이 없으면 힘이 있는 것보다는 훨씬 타격이 덜해요. 정관이 힘 있는데 타격을 입으면 엄청납니다. 이거는 그냥, 그래서 고전에 뭐라고 해야 되냐, 우환이 백출한다.
음,
응? 우환이 백출, 100가지가 나타난다 이 말이에요.
네.
그럼 뭐가 어떤 식으로 나타날지 모르는 거야, 이게. 그래가지고 저 정관 날아가는 운에 여자들 경우에는 이혼하는 경우, 또 남자의 경우는 직장 잘려, 어? 파산, 뭐 여자들은 마찬가지야. 그 다음에 교통사고, 또 송사, 뭐 온갖 거 다 걸리는 경우가 엄청 허다합니다, 사실. 자, 그래서 이런 운은 또 더군다나 신월 다음에 4월이에요. 아, 이게 월하고 틀리다. 상관없어. 그건 아니에요. 그래서 병화가 이런 경우는 사실 죽었는데 또 한 번 더 때리고 들어갔기 때문에 이런 운은 절대 좋은 운이 안 되고, 신금운도 이 임수가 사라지지 않으면 이 사람은 항상 힘들어.
네.
근데 이 신묘대운부터는 좀 나아졌어요.
음.
왜? 병화가 어찌됐든 얘가 와서 한 번 더 때리는 건 아니거든. 원래 있던 놈이니까 이거는 그냥 어쩔 수 없이 있던 놈인데 어떡할 거야.
네.
그죠? 이런 거지. 우리 쌍둥이 중에서도 샘 쌍둥이라고 있잖아요. 어? 덩어리가 붙어 다닌다든지, 또 뭐 어떤 사람들은 옆구리가 붙어가지고 실제 샘 쌍둥이 중에 둘 다 결혼한 사람도 있어요.
네네네네. 옆구리.
옆구리 붙었어. 옆구리 붙었는데 다 각자 결혼해가지고 애들 있는 사람도 있어요. 어? 그거 뭐 학부모 할 때는 어떻게 하는지 저끼리 뭐 무슨 그게 있겠지?
아니, 이거 분리수술 안 하고도 그렇게 했다고요?
아, 옛날에.
옛날에,
아니 근데 이게 왜 간을 공유한다든가?
장기를 공유하면 안 되지.
우리 하나밖에 없는 그걸 공유하면 이걸 수술이 안 돼요.
그러면 안 되지.
근본적으로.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한때 싱가포르에 뒷머리 둘이 붙어가지고 어떤 여자의 수술하다 둘 다 죽었거든.
어머.
근데 그거 수술해줄 이유가 하나도 없어요. 왜 그러냐? 태어날 때부터 붙어있는 사람은 지들은 불편한 게 없어. 옆에 보는 사람이 불편할 뿐이에요.
아, 그래요?
아, 생각을 해봐. 태어날 때부터 붙어 있었는데 뭐 불편한 게 뭐 있어.
아, 거기에 익숙해져서.
그래, 둘이 서로 서로 얼굴을 못 보고 뒤통수 붙으면 평생을 서로가 간에 얼굴은 몰라요. 어?
<laughs> 거울로 이렇게.
거울로 볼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요?
<laughs> 하여튼 근데 서로는 이제 회유하는 거야. 야, 나 화장실 가고 싶어 그러면 같이 따라가서 그냥 있어주고 하나도 불편 안 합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그거를 굳이 옆에 사람들이 불편해가지고 수술시켜줄 이유가 없어요. 근데 그거 하다가 결국 죽었잖아. 그 신문에 크게 안 났어. 그 굉장히 방송에 엄청난 방송에 안 났었어요. 그래서 이게 원래부터 있던 거, 원래부터 있던 거는 또 다른 길로 갈라 그러다가 내가 다시 지금 정신 차려야 돼. <laughs> 원래부터 이게 있던 이런 경우로 돌아가는 거는 크게 크게 엄청나게 힘들지는 않아요.
네.
근데 이와 같이 있는데 또 와서 또 때리는 이런 경우, 임계수가 와가지고 또 때리는 이런 경우들이 좀 힘든 경우가 있어요.
음.
근데 이제 금이 왕한데 묘가 와서 건드리고 인이 와서
밑에 그러니까 이제 자 신금대운은 그냥 넘어가.
네.
묘대운에는 이제 그 육체 이제 이 왕성한 금을 이제 건드리고 들어왔잖아.
네.
세자충 왕자발이거든 이때가. 네? 자, 그러면 이 세자충 왕자발에서 여러 가지 일이 일어납니다. 왜냐하면은 근본 가장 타격을 많이 입는 거는 뭐냐면 이 왕자, 어?
네.
약한 놈이 강한 놈을 때렸을 때 이 왕자 있잖아요.
네.
왕자가 금이잖아.
네.
금이 뭐예요? 비급이잖아요.
네. 비겁.
그럼 얘가 미치고 날뛰면 뭐가 작살나겠어?
재성.
재성.
그렇지. 제1차적으로 작살나는 거는 재성이 작살나요.
재성. 재성이 뽑히.
예? 그럼 재성이 없잖아, 이 사주에.
예, 없어요. 재성이.
재성이 없으니까 다행이지. 있으면은 그게 깨진다고 보면 돼요.
운으로 들어온 거는 상관없어요.
운으로 들어와도, 아, 그렇지. 이거는 깨졌지, 이미. 이건 얘는 죽어버렸지.
죽어버렸어.
응? 내가 얘기했잖아, 예전에 한번.
네.
사자가 잠자고 있는데 토끼가 무덤으로 지나가다가 사자를 잠을 깨웠어요. 어? 토끼가 사자를 대가리를 자기도 모르게 밟는 순간 아차 싶어가지고 사자를 쳐다보는 순간에 얘는 죽어버리는 거야.
<laughs> 놀래서.
보는 순간 죽어요, 그냥.
심장마비로.
아니, 그거 뭐, 지가 뭐, 어? 이미 죽었어, 얘는. 얘는 이미 죽어버렸다니까.
어, 네.
그러면 이 사자가 잠이 깼잖아.
네.
잠이 깬 사자가 그냥 자겠어요? 지나가는 사슴이 죽는 거야.
음,
이제 지 깨운 놈을 죽이려고 보니까 얘는 이미 뻗어버렸는데 지가 뭐 건드릴 이유가 없잖아.
그렇죠.
<laughs> 예? 그러면 그 옆에 지나가는 뭐 사슴, 기린 이런 놈들이 죽는 거지, 이제 바로.
음,
어? 그래서 제1차적인 타격은 얘 왕한 놈이 미쳐 날뛸 때 뭐가 깨지겠느냐를 보는 게 제일 첫 번째 보는 방법이고요. 그러면 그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이런 운은 많은 변화가 일어나.
아, 재성이 없다 해도 안 좋다 그랬어.
없다 해도, 예, 없다 해도 변화가 일어납니다.
안 좋다 그랬어.
그럼 재성이라는 게 마누라일 수도 있지만 아버지도 될 수 있어요.
음.
예?
네.
그럼 이때 아버지의 병고가 일어날 수도 있고, 육친관계로는 아버지의 병고가 일어날 수도 있고, 또 육친적으로는 마누라는 없지만 내가 돈이 깨질 수도 있어요. 실제적으로 내가 돈, 내 돈. 예?
네.
어.
재혼해서 근데 부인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언제 재혼했어 지금? 이때 했잖아.
예, 아니요. 임진대운 18년도에 했어요.
아니 이때는 했고 아직 지금 묘대운 세자청 왕자발이 일어나려면 좀 시간이 좀 남았다니까.
네, 네. 네. 네, 남았어요. 예.
이 한 46, 7 돼야 이제 묘의 힘이 이제 강해지면서 때리기 시작한다고.
네. 네.
예? 이때를 조심해야 된다 이 말이지.
재혼을 몇 년 했다고요?
전 2018, 19? 19인 것 같아요.
19 기해년?
네, 네, 정확히 몰라요. <laughs> 근데 18년도 아니면 19년도, 19년도. 18년도였나? 아, 모르겠다. 18 아니면 19지.
그러니까 뭐 그 얘기잖아, 선생님 얘기는. 그 46살 그 뒤부터 묘운이 들어올 적에 아버지의 이상이 있거나 돈이 깨지거나 부인하고의 사이가 안 좋거나 셋 중에 어떤 쪽으로 올 수 있다 이런 얘기인 거지.
네. 깨지거나 조심해야 된다. 그 경인은 상관없어요.
인목도 마찬가지.
인목도 마찬가지죠.
제자충 왕자발에 인목대도 된다는 얘기시잖아 지금.
예.
신금도 있고 그러니까 임신주.
은시축 때리잖아요. 또 여기는 묘축 때리고.
그렇죠. 금이 강하니까.
이때는 기축대운은 좀 괜찮겠다.
그쵸.
무기가 와야 되나?
기축대운에는 상관 폐인했잖아.
네.
이때 좋은데.
네. 61인데. <laughs>
뭐야, 난 80대에도 지금 운이 들어온다는데 61대면 한창 때지.
아니, 왜, 아니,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laughs> 그치.
난 지금 80대 들어오는 운 갖고 사는데 지금.
근데 원국이 뭐 무죄사주인데 뭐.
좀 낫지, 무죄니까 그래도 영향이 좀 덜하겠지.
문제니까.
돈은 뭐 다른 사람 명의해놓고 뭐.
아닐 텐데. 본인 명일 텐데.
부동산으로. 그래요? 그러니까 부동산은 해야지.
부동산으로 본인 명의.
인성 써야지.
아, 근데 우리
네.
명리에서는 부동산을 우리 현재 지금 살아가는 우리 이쪽에서는 부동산도 돈이잖아요. 재물이잖아요.
네, 네.
그럼요.
근데 명리에서는 그렇게 잘 안 봐요. 부동산은 그냥 인성으로 봐요.
인성으로 안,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런 사람은 무죄사주들은 부동산에 묻어놓으면 돈을 잘 안 뺏겨요.
인성으로 무조건 인성.
근데 동산 가지고 깔짝거리다 보면은 다 깨져요.
영업해요. 제약회사 영업사원. 근데 좀 편한가 봐요. 몰라. 시간 제약이 그렇게 안 받는 거.
약사는 옛날에는 제약회사 영업을 약사들이 많이 했어요. 제약회사 영업 실제적으로. 제약회사에 약사가 들어가서 약사들이 영업을 했어요. 근데 요즘은 제약회사 영업을 약사들이 안 해. 옛날에는 그랬어요. 옛날에는 진짜 약사들이 병원 약국 열어봐야 돈이 잘 안 됐어요. 안 되다 보니까 제약회사 해서 이제 병원이나 이런 데 크게 거래해서 하고 했는데, 실제 지금 삼진제약인가 그 사장인가 그 사람은 약사예요. 삼진제약. 우리 옥정이 사장하고 있지만 그 사람. 그런 식으로 많이 했어요. 저기 그 한미약품, 예? 한미약품 그 회장 얼마 전에 죽었잖아. 작년인가 재작년에 죽었거든. 그 양반은 제약회사 영업을 안 했고 여기서 약국을 했지. 여기서 약국에서 진짜 떼돈 벌었지.
오,
엄청나게 벌었어. 중앙대 약대 나왔거든, 이 양반이. 중대 약대 나왔는데 <laughs> 성병약 가지고 떼돈 벌었어. 성병약. 어찌됐든 이렇게 비급이 강하고 더구나 상관관계가 이렇게 낀 사람들은 인생이 진짜 인성으로 외에는 바라볼 수가 없어요. 상관을 지금 제압을 해줘야 되잖아, 일단. 응?
그렇죠. 경인대운에는 인목에 병화가 통근한 거죠?
통을 하지. 그리고 지금 이 사주 원국에서는 통과를 안 하는데 이게 오면 또 통과를 또 한단 말이지.
네.
하니까 또 이제 얘가 또 임수한테 깨지니까 또 피곤해지는 거야.
앞으로 조심해야겠네. 한 5년만 있으면.
여기 신묘대운보다는 경인대운이 내가 볼 때는 신묘대운도 별로 안 좋지만
<laughs>
더 안 좋을 것 같은데 인대운이.
경인대운이 더 안 좋아.
그쵸, 그쵸.
인이 들어갈 자리가 없잖아요.
그렇죠.
지지에도 들어가기 힘들지 인도.
이 사람 난 모르는 사람이야. <laughs> 모르는데 나는 그나마 또
비슷한 사주가 많아.
저게 금백수청인가요? 네?
금백수청이죠.
백수청이긴 한데 병화가 변살이네.
금백수청인데 왜 정관이 왜 나타나? 편관이 나타나야지. 예?
작년에 그 공부했던 그 김선생 사주하고도 비슷하잖아. 그 사주는 경술의 갑신에 신유의
재성이 있잖아요, 그래.
경인. 그런데 이 사주는 그래 갑목이 인목에 통을 했어. 자기 근록에.
재성은 좀 낫지, 그래도 정관보다. 아이씨.
그러니까 이 사주는
상관 경관까지 있네, 이거.
안 된다. 이 머리는 엄청나게 좋은 사람이에요. 머리는.
가만히 있어봐. 저기 사유축 그 생이 병인운에 뭐 그게 뭐 무슨 살이나 뭐 걸리는 거 없나? 신살로 봤을 적에 선생님 사유축이?
제살 아니 맞나?
사회축생이
예, 병인 대운에 뭐 걸리는 살이 뭐 있을까요?
인이잖아요.
병인 대운에?
겁살.
급살?
그 살 걸리는 거야 딱 저거.
병인? 경이네?
경인 왔었을 적에 병이 떴잖아. 그러니까 겁살 딱 걸리는 거야 저거.
겁살, 겁살.
그거 무지 힘든 거야 저거.
인목에
병이 힘이 없다가 경인대운 따갖고 그 인대운에 병인이 딱 뜨잖아. 그러면 겁살 딱 걸려버리는 거야.
병화 기준으로.
신살로. 아, 무서운 거야 저거. 진짜 조심해야 되겠다 저거. 인대운에. 겁살은 또 더더구나. 망신도 아니고.
그러면 한 번 더 이혼하나?
가능성은 굉장히 많습니다. 한 번 더 이혼할 수 있는 가능성은 굉장히 많은 사주.
그 배우자가 도화가 중중한데 도화가 간성이에요. 그 여자 배우자.
더군다나 이 간여지동이잖아. 남자 간여지동. 남자 간여지동은 이 재성이 자기 앉을 자리가 없어. 그러니까 겉돌다가 나가는 거야. 그래야.